안녕하세요. 텔레비 경상도 똥띠 아재입니다. 자, 경남 행복내일센터에서는요, 신중년들의 다양한 사회참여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봉사와 신중년들의 건강하고 알찬 은퇴 후의 삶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경남행복내일센터의 일 경험 창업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희망에 찬 내일의 꿈을 펼쳐나가시는 희망 창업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따라 따라 따라와.
여름이 가까워지면서 조금만 움직여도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는 요즘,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힘찬 도약을 꿈꾸며 땀 흘리는 창업가게, 부산 지사동에 위치한 두부 전문점 알콩달콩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알콩달콩 지사장 김동욱입니다. 제가 많은 아이템 중에 두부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피부와 몸이 좀 약한 편이라 어, 두부를 통해서 다른 어, 여러 손님들한테 건강을 팔아서 건강을 팔면서 장사하고 싶어서 두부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제, 저희 가게 알콩달콩의 장점이라고 하면 국산 콩을 이용해서 어, 두, 제가 직접 두부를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판다는 점에서 저희 가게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스로가 어릴 적부터 지독한 아토피성 질환을 앓아온 터라 건강한 식재료에 대한 필요성을 간절히 느껴왔고, 그러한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재료, 건강한 두부를 판매하여 자신의 꿈도 키워나가고 사람들의 건강도 지켜주고 싶어서 두부를 창업 아이템으로 생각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직은 창업 초기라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하지만 손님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 모시고 좋은 재료로 건강한 두부를 서비스한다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실 것을 믿고 있다는 대표님의 말에서는 정직과 성실함이 느껴집니다.
아, 두부의 효능에 대해서 혹시 직접 경험하신 바 같은 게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제, 저는 아직까지 어, 이게 먹은 지 됐는데도 아직까지 효능을 잘 못 느꼈는데 저희 어머니가 느끼는 효능에는 원래 어머니가 주무시면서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데 두부를 먹으면서 이제 화장실 가는 양도 줄었다 하고, 그리고 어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머리가 좀 많이 많이 빠지고 많이 자라는 편인데 머리 빠지는 양도 좀 많이 줄어 줄어 주는 게 좀 있습니다.
어, 아, 아.
첫 번째로는 어 저희 사, 저희 본점 사장님 통해서 알게 됐지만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게 느끼고 어 제가 이- 끝까지 버텨가지고 무조건 성공을 해서 야 이렇게 성공했다고 이렇게 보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희 행복내일센터도 사장님의 성공을 꼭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과의 한 시간 남짓의 대화에서 진실함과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경남행복내일센터도 대표님의 앞길을 격하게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테레비 갱상도 행복이었습니다.